평범함은 잊어라. 초대형 메가스케일로 완성한 명지 국제신도시. 성공투자의 신세계가 펼쳐지는 곳. 부산명지 대방디엠시티 오션스퀘어. 해운대 두 배, 센텀시티 다섯 배 규모. 서부산 개발 호재 최대 수혜지 명지 국제신도시. 명지 국제신도시의 핵심 비전을 품은 가장 큰 자부심 대방디엠시티. 명지 국제신도시를 대표할 대방 디엠시티는 마지막 프리미엄과 높은 희소가치, 투자가치 상승의 효과를 누리며 주변 산업단지, 법조타운, 신공항 등 풍부한 고객 배후 수요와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자랑합니다. 총 이천팔백육십 실 복합대단지 오피스텔, 고품격 호텔급 커뮤니티, 바다를 품은 특급 ocean view, 풍부한 임대 수요까지 오직 부산명지 대방 디엠시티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급 프리미엄입니다. 초대형 메가스케일로 투자의 신세계를 열게 할 오션스퀘어. 오션스퀘어는 명지국제신도시 초입의 사거리 코너 상업시설이자 오피스텔 최대 단지 안에 대형 상업시설로서 탄탄한 고정 고객 수요를 선점, 안정적인 수익률을 보장하고 있습니다. 특히 총 여덟 개 관의 멀티플렉스 영화관 입점 확정으로 풍부한 유동인구를 자연스럽게 상가 고객으로 이어주며 쇼핑과 문화를 하나로 누리는 멀티플렉스 상업시설을 완성합니다. 원스톱 라이프를 실현하는 최상의 상업시설 오션스퀘어. 완벽한 프리미엄 상권을 이루며 핵심 상권의 미래가치로 그 도시를 대표하게 될 대방디엠시티 오션스퀘어입니다. 최대 규모 오피스텔로 평정하고 상업시설로 장악하다. 부산명지 대방디엠시티 그리고 오션스퀘어입니다.